자, 오늘은 어, 이사화물 훼손에 대한 손해배상 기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를 하다 보면 뭐 파손 훼손이나 분실, 어, 기타 약속 위반, 뭐 계약 위반 등 여러 가지 그 사항들이 있지만 오늘은 어, 고객과 이사 사업자 간에 가장 분쟁이 많은 파손 훼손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 보상 관련해서는 관련 법령이 있습니다. 아, 보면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에 에, 그 운송사업자의 손해배상 책임에 대해서는 상법을 준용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따라서 이 상법 백삼십오 조를 준용하게 돼 있는데, 상법 제백삼십오 조를 보면 운송인은 자기 또는 운송주선인이나 사용인, 그 밖에 운송을 위하여 사용한 자가 운송물의 수령, 인도, 보관 및 운송에 관하여 주의를 게을리하지 아니하였음을 증명하지 아니하면 운송물의 멸실, 훼손 또는 연착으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좀, 좀 복잡해 보이죠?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사 사업자가 그 이사를 하는 과정에서 어떤 과실이 없다는 걸 자기가 스스로 증명하지 못하면 아, 이사화물을 잊어버리거나 훼손되거나 또는 지연되거나 한 거에 대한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라는 대원칙입니다. 이러한 상법 제백삼십오 조의 원칙에 따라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공정거래위원회 표준약관으로 이사화물 표준약관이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그 이사 고객들이 이사 사업자와 계약을 할 때 이사화물 표준약관에 따라서 계약을 하게 되고요. 아, 또 공정거래위원회 고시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이 있는데, 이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도 이사화물 표준약관과 큰 틀에서는 같고, 다만 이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배상할 때 그 어떤 그 기준으로 하는지 또는 내구 연한이 몇 년이 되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한 좀 세부적인 내용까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상법, 이사화물 표준약관, 아, 그 손해배상 그 기준 뭐 이런 거에 따르면 이 파손 훼손에 대한 손해배상 기본 원칙은요, 이사 사업자가 자기 또는 사용인 기타 이사 화물의 운송을 위하여 사용한 자가 이사 화물의 포장, 운송, 보관, 정리 등에 대해서 주의를 게을리하지 않았음을 증명하지 못하는 한, 즉 자기에게 아무런 과실이 없다, 이런 것을 입증하지 못하는 한 이사 화물의 멸실, 훼손 또는 연착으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주의를 게을리하지 않았음을 증명하지 못하는 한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아, 이사사업자 본인뿐만 아니라 이사 작업을 위해서 고용한 작업원이라든지 기타 사용인, 이 사람들이 어떤 그 주의를 게을리해서 발생한 그런 부분까지도 이사사업자가 손해배상의 책임이 있다. 아, 이런 의미입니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훼손에 대한 손해배상 기준을 보면 에, 이 부분은 어, 이사화물 그 표준 약관에 있는 내용입니다. 훼손이 되었을 때, 즉 어떤 부서졌을 때 또는 에, 뭐 어떤 뭐 흠집이 발생했을 때, 이런 경우에는 수선이 가능하다, 즉 수리가 가능하다 할 경우에는 수선을 해주는 게 원칙이고, 이게 수리가 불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너무 오래된 물건이기 때문에 뭐 부품이 없다든지 아니면은 어, 뭐 어떤 손상 부위가 아, 수리가 그 대단히 곤란하거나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그런 경우에는 수선이 안 되기 때문에 이때는 가액을, 이사화물의 가액을 기준으로 어, 손해액을 어, 산정해서 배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사화물 가액을 기준으로 얼마만큼으로 그 손해액을 산정할 것이냐, 이거에 대한 기준도 있는데요. 이거는 구입금액, 최초에 그 훼손된 이 물건을 얼마에 샀느냐, 그리고 어 그게 이제 몇 년 동안 썼느냐, 그리고 또 그 물건이 그 내구연한 내용 연수가 얼마나 되냐, 이거에 따라서 산정하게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구연한이 이 물건의 그 어떤 공정거래에 고시된 내구연한이 십 년이다. 그런데 일 년을 썼다. 그럼 뭐 십분의 일이 되겠죠. 어, 십분의 일만큼의 비율, 그러니까 십 퍼센트의 비율을 구입금액에서 공제한 나머지 금액이 이제 산정 손해액이 되겠습니다. 아마 예를 들어 볼까요? 아, 이백만 원에 구입한 냉장고를 예를 들어서 육 년 구, 구 개월을 썼다. 육 년 구 개월이면 개월수로 치면은 사용 월수가 팔십일 개월이 됩니다. 그런데 그 수리가 불가능해요. 뭐 안쪽에 어떤 플라스틱이 깨졌다던가 해서, 어, 어떤 수리가 불가능한 경우에 결국은 가액으로 이제 배상을 해야 되는데, 이때, 에, 그 소비자 그 분쟁 해결 기준이요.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 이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나와 있는, 어, 어떤 내용 그 사용 연수가 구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구 년이니까 개월수로 치면 백팔 개월이 되겠죠. 그래서 백팔 개월분의 팔십일 개월 이 부분을 이백만 원에 이제 곱하게 되면은 이게 약 한 백오십만 원이 나옵니다. 백오십만 원. 그래서 최초 구입가가 이백만 원인데 팔십일 개월 분치를 그 백팔 개월 분 중에 팔십일 개월치를 에, 사용한 그 비율을 하다 보니까 백오십만 원에 상당이 되고, 그래서 잔존 그 가액은 오십만 원. 그래서 오십만 원을 그 손해배상으로, 어, 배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에, 이렇게 가액을 배상할 때 이런 기준에 의해서 배상을 하게 돼 있는데, 이러한 파손이나 훼손이 에, 단순한 이사 사업자의 단순한 그런 과실에 의한 게 아니라 사업자나 사용인이 어떤 고의로 일부러 했거나 또는 어떤 중대한 과실, 너무나 어, 어이없는 그런 과실로 인해서 발생한 그런 경우에는 고객이 실제 발생한 손해액을 입증한 경우, 어, 여기서 그 산정한 손해액 이외에 고객이 나 이거 말고도 더 이런 손해가 발생했다 이렇게 입증했을 경우에는 에, 민법 제삼백구십삼 조에 따른 통상손해 외에 특별한 손해까지도 배상할 책임이 있다. 그래서 앞서, 어, 산정 손해액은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건 통상손해, 에, 이거 객관적으로 봤을 때 요 정도의 손해는 발생한다 한 어떤 한 기준을 만들어 놓은 건데요. 그 기준 이외에 특별히 발생한, 아, 손해까지도 배상할 책임이 있다. 그럼 여기서 특별한 손해는 뭐냐? 아, 그 이 사업자가, 아, 고객의 이런 특별한 손해를 알았거나 이미 알고 있거나 또는 알지는 못했다 하더라도 알 수 있을 그런 상황이었다. 그렇다면은 거기까지도 책임을 져야 된다.
예를 들어서 어떤 이사 작업을 하는데, 이사 작업을 하는데 그 이사 고객이 뭐 임산부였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근데 임산부라고 가정을 하는데 바로 임산부 옆에서 어 어떤 그 물건을 큰 그 막 그 이 선반에서 어 어떤 뭐 중대한 과실로 인해서 임산부 바로 옆에서 떨어뜨린 바람에 큰 소리가 나고 그 임산부가 크게 놀란 바람에 뭐 낙태가 됐다든지, 아니면 이사 화물 중에 어떤 특수한 그 물약이 있다. 근데 그 물약이 있는데 그 물약은 특정 온도 이하로, 아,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그 비싼 그 예를 들면은 뭐 물약 한 통이 뭐 생수통에 들어간 정도의 물약 한 통이 한 백만 원을 한다. 근데 누가 볼 때는 그게 약으로 안 보이고 그냥 뭐 음료수나 뭐처럼 보이는데 고객이 그걸 그 이사 사업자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약이다. 온도가 뭐 십 도 이상 올라가면, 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에, 이것은 에, 이게 화학물, 화학 반응이 나서 예를 들어서 뭐 못 쓰게 된다. 약 효과가 없어진다. 그런데 이사 사업자가 뭐 분명히 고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잘못해서 어, 어떤 냉장 보관을 하지 않고 그냥 한여름에 상온에다 노출해서 한 이십 도까지 올라간 바람에 나중에 그 약으로서 효력이 없어지고 못 쓰게 됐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 이미 알았죠. 고객이 고지했기 때문에. 알았기 때문에 그 생수통에 들어가 있는 음료수처럼 생긴 그 약에 대해서 백만 원의 특별한 손해에 대해서 배상을 해야 된다. 그런데 만약에 그런 경우에 고객이 고지를 안 했어요. 이거는 특수한 약이고 온도가 높아지면 효력이 없다. 효, 약의 효과가 없어진다는 이야기를 안 했다면 이사 사업자 입장에서는 설령 그것을 뭐 십오 도, 이십 도로 올라가는 데다 그냥 상온에 방치했다 하더라도 통상적인 음료수라든가 뭐, 뭐 몇천 원 되는 음료수라든가 이렇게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사 사업자는 만약에 고객이 얘기하지 않았다면은 알지도 못했고 그게 그렇게 비싼 약이라는 것을 상상할 수도 없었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배상하지 않지만 고객이 어 내가 당신한테 얘기를 했는데도 왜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느냐, 이건 중대한 과실이다. 아, 그렇게 해서 백만 원 손해배상을 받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러한 사안 같은 경우는 고객이 고지하거나 또는 고객이 고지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이사 사업자가 이러한 특별한 손해가 발생할 것을 이미 알았거나 또는 알 수 있었을 그런 상황일 때는 고객이 그런 특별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어, 사업자가 어떤 그 어떤 그 보험에 가입했을 때 그 보험에서 고객에게 지급된 금액이 있다면 그 범위 내에서는 에, 그 지급할 그 의무가 없기 때문에 보험금을 공제한 잔액이 있다면 그 잔액만 손해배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우리가 흔히 이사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파손 물품들 보면 티비 냉장고 같은 경우는 내용 연수가 구 년입니다. 구 년. 아까 그 손해배상 할 때 내용 연수가 구 년인데 예를 들어서 사 년 반 썼다. 그럼 반 가격을 물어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구 년이 다 경과한 거다 라고 한다면 내용 연수가 구 년인데 사용 연수가 구 년이 넘었다. 그러면은 이것은 전액을 다 공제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변상할 금액이 없다, 이런 의미입니다. 칠 년의 경우에는 뭐 세탁기, 정수기, 전기청소기, 전자레인지 이러한 가전제품 같은 경우는 칠 년의 내용연수에 해당이 되겠고요. 아, 비데, 전기 압력밥솥, 가스레인지, 안마의자, 홈시어터 같은 이런 어, 전자제품들은 육 년, 그 다음에 선풍기, 뭐 침대, 책상, 장식장, 책장, 뭐 소파, 식탁, 문갑 등 이런 대부분의 가구는 내용연수가 오 년입니다. 그 다음에 피씨, 노트북, 스마트폰 같은, 아, 이런 부분들은, 에, 이런 가전들은 약 사 년. 기타 여기에 어떤 그, 이, 어떤 품목에, 에, 없거나 어떤 특별한 기간이 정해지지 않은 그런 것들은 여기에 있는 유사한 어떤 품목에 대입할 수도 없고, 그런 경우에는 오 년으로 간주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이러한 내용 연수가 있다는 것도, 어, 참고하시면 에이에스가 발생했을 때 내가 얼마 정도의 보상을 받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 물건이 이사 과정에서 물건이 파손되거나 훼손됐을 때 손해배상 기준이 뭔지, 또 가액 산정할 때 내용 현안이 주된 그 가구 가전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